주 안에서 내 영혼 다시 태어나 이전 것은 지나고 새롭게 됐네.
부모하고 선교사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뭔가 하는 것을 조금 얘기하고 싶어서 진화론이 들어왔는데 그 진화론이, 진화론이 들어 동성애가 들어왔을 때 교회는 how to에 대해서는 말을 못하고 있어요. How to에 대해서는
한참을 돌아본 후에 너를 보낼 수 있었지.
CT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과천약수교회 설동주 목사입니다. 저는 몽골에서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. 오늘의 제목은 소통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. 이번에 몽골에 와서 저는 특별히 무엇보다도 우리 선교사님들의 가정들이 좀 믿음의 가정들이 되어지고, 그리고 전수를 하고, 또 이제 선교사님들이 또 여기 오셨다가 이제 선교지에서 사역을 마치더라도 자녀들에게 말씀을 잘 전해 놓으면 그 자녀들이 또 선교사의 사역을 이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.
제 어, 국제 울란바토르 대학교에서 이 사역하는 여병무라고 합니다.
국제 울란바타르 대학교에서 사역하는 강선화라고 합니다.
저희들은 <clears throat> 자랄 때 어떻게 보면 유교적 어, 문화 속에 자랐고 또 주일학교 출신이어서 하나님 말씀으로 이제 성장할 수 있는 시간들이 있었습니다. 어, 최근에 이제 적은 아이들을 낳다 보니까 자녀 교육의 부실, 또 할아버지나 여러 대가 함께 살지 않기 때문에 교육의 어떤 부실들이 많이 있는데, 어, 쉐마 교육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, 자녀 교육, 또 교육이 살아나지 않으면 국가의 미래, 또 교회의 미래가 없다는 것을 좀 다시 한번 심각하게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
저는 음, 아이들이 다 커서 이제 저희를 품을 떠났는데 조금 더 일찍 알았으면 좋았을 것 같다.
너무 젊어서 아이를 낳고 정말 몰, 몰, 몰라서 못 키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제가 오늘 여기 교육에 참여한 거는 사실 우리 아이들은 가 있지만 지금 몽골에서 저희 지금 계속해서 교육하는 아이들, 그 아이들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양육할 수 있을까, 어떻게 하면 더 도움을 줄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거든요. 근데 오늘 그 질문법이나 소통이나 이런 것들 보면서 어, 내 생각을 주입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아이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계속해서 그 아이들의 스스로 그것을 알아가도록 도와주는 것이 내 역할이 아닐까. 그리고 또 하나는 어, 하다가 안 되면 굉장히 빨리 포기하는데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 정말 그 엄마의 마음을 갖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다. 네, 그런 생각을 오늘 했습니다.